자, 세 번째, 지금 여기 어르신께서 또 뭔가를 말려놓고 계신데 여러분 이게 뭔지 아시겠어요?
네.
뭐죠?
자소잎, 차즈기.
자소요.
이제 식물 이름으로는 차즈기, 우리가 약초 이름으로 부를 때는 자소엽이라고 하죠. 예. 근데 선생님, 여기 자소엽 왜 말려놓고 계세요?
예. 예, 지금 이 눈에 좋다 해가지고 이걸 기름을 짜서 이제 먹기도 하고, 그리고 요거는 이제 종자용으로 또 이제 종자 받기도 하고 이랬습니다.
네. 네. 지금 여기 어르신께서 뭐 때문에 드신다 했죠? 눈에? 근데 이 자소엽은 원래 눈에 좋은 효능으로 우리 조상들은 쓰지 않았어요. 그런데 어르신께서 눈에 좋다고 이게 얘기하시는 이유는 뭐냐면, 최근에 연구 결과 중에 눈에 좋은 연구 결과가 기능성으로 인정받은 게 있어요. 그거 보시고 하신 거, 그거 들으신 것 같은데?
아니, 그것도 아니고 옛날부터 이제 어른들한테 들은 소리요.
아, 그래요?
그래서 이걸, 예, 이제 이 동네 사람들도 모른다고 차지기 먹는 거 자체를.
예.
그래서 <laughs> 내가 차지기를 저걸 이제 오랜 좀 심어서 저걸 한 두 말 정도, 씨앗을 한 두 말 정도, 요거는 씨감이고, 그거는 이제 기름 짜 먹을 걸.
씨앗을. 자, 기름을 짰을 때에 뭐 어떠세요? 기름 짰을 때 그 특징이나 뭐 향이나 이런 것 좀 얘기해 주세요. 전체적으로.
그래서 그거는 지금 며느리가,
근데 기름을 짜서 먹으면요, 좀 쓴맛이 있어요, 약간.
기름 짜서 먹으면 쓴맛이 나와요?
예, 약간 쓴맛이 있어요.
그리고, 예.
그러나 고신맛은 없어요. 그냥 약으로 먹으니까 그냥 먹.
뭐 드시고 좋아진다 뭐 이런 거 있으세요?
아니에요. 저는 잘 안 먹었는데 며느리를 해서 보냈거든요.
예.
해마다 이제,
꼭 해서 보내거든요. 먹으라고 눈 안 좋고 해서 공부하니까.
그럼 뭐 좋아졌다 이런 얘기 없고요?
예, 그런 소리를 하네요.
그러면, 아니, 좋다 소리가 있지.
안 먹은지도 모르지.
예?
좋다 하기 때문에 올해도 또 4병 짜가지고 보냈어.
예.
캐나다로.
아, 카나다로?
예.
캐나다가 아니고 카나다로 보냈어요. 자, 일단 이 자소엽 씨앗은 여러분 수업 시간에 배우셨죠? 어떤 효능이 있었죠? 이 자소엽 씨앗으로 기름을 짜는 건 맞아요. 근데 기름이 상당히 많이 나와요. 그쵸?
그래, 잘 안 나오던데, 더 적을 때 4병 나오던데, 들깨는,
예, 많이 안 나오는.
들깨에 비해서 얼마나 나와요?
들깨에 비해, 들깨가 6병 나온다면은, 그건 4병 정도밖에 안
뭐, 그 정도면 괜찮은 거죠, 뭐.
나와. 아니, 글쎄, 그러니까 뭐, 그게 제 야인지 몰라도, 올해는 지금 한 두 번 짧게 나왔어.
예.
농사를 지었어.
예, 예. 자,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도 이게 생소할 거예요.
한 밭 심었는데.
기름을 짠다는 게. 근데 우리 선생님께서 기름을 짠다는 게 저는 굉장히 반가운데요.
이 기름은 옛날 사람들 입장에서 우리 조상도 기름 짜서 먹었거든요, 이거를. 근데 동의보감의 기록이 어떻게 돼 있냐면 머리기름으로 썼다고 돼 있어요, 일단. 근데 지금은 그게 의미가 없죠, 머리기름을 쓰는 게. 그리고 반찬에 넣어서 먹었다는 기록이 있어요. 근데 이 자소엽 씨앗이 눈에 좋은 것보다는 어디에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되냐면 천식. 천식이 알고 계셔야 돼, 천식.
천식.
근데 나이가 들면은 천식으로 고생하는 분들이 좀 있거든요.
많지,
그런 분들한테 이 기름을 추천해 주세요, 앞으로. 거기에 효과가 훨씬 좋아요.
천식에.
예. 저도 천식 환자들 그 약 지어줄 때 자소엽이 주가 되는 처방이 있거든요. 그걸 소자감기탕이라고 하는데 거기서 말하는 소자가 자소엽 씨앗이에요. 근데 천식에 그 드시는, 제가 기억하는, 지금도 드시고 계시는데 철원에 계시는 한 80대 할아버지인데 병원 약을 먹죠, 천식이니까. 근데 제가 지어준 약이 훨씬 더 좋대요. 그게 자소엽 씨앗이에요. 그래서 여러분들 꼭 그렇게 알고 계시고, 만성 기관지염에도 좋아요. 그러니까 기침 가래.
그럼 기름을 짜면은 그냥 기름을 먹습니까?
기름을 그냥 드셔도 돼. 그러니까 티스푼에 이렇게 몇 스푼 이렇게 드셔도 되고, 반찬에 활용하셔도 되고, 그렇게 활용하시면 돼요.
지금 여기에서 며느리도 이제 그 사돈댁이 눈이 나빠서 그래서 이제 그 얘기가 나왔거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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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그래서 이제 옛날 소리 들은 것도 있고 이래가지고 그래서 그 사돈댁한테다가도 이제 한 병 들여봤어.
음, 음,
기름 짜가지고. 그리고 며느리한테는 당연히 이제 짰을 때는 무슨 기본적으로 좋거든.
음,
그러니까 며느리도 좋다 하고 그 사돈댁은 아주 좋다 이라는 거야.
음, 음. 아, 눈에요.
아, 눈에.
아.
그래서 이제 거기에는 짜면은 당연히 이제 몇 병 또 드려야 돼.
근데 여러분, 최근에 자소엽에 대해서 이제 기능성으로 인정받은 게 이 씨앗의 성분이 아니고 잎의 성분이에요.
그렇죠.
그래서 여러분들 찾아보시면 아마 나올 텐데, 그래서 이 자소엽 잎으로 만든 제품들이 나오고 있더라고요. 예, 그 제품을 선전할 일은 아닌데, 어쨌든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.
그럼 잎은 어떻게 해 먹습니까?
잎은 여러분 어떻게 먹어요?
차로 먹었어요.
쌈 싸 먹었어요.
쌈 싸 먹으면 맛이 아주 뛰어나진 않죠.
근데 저 들깻잎하고 같이 그냥 쌈 싸서 다 먹었어요. <laughs> 매일 따서.
그리고 여러분 쌈 싸 먹은 거 말고 다른 용도.
짜치.
삶아서 먹고.
장아찌 해보셨어요?
짜치 해보자.
네네.
우리가 먹었지.
삶아서 먹었어요, 그냥.
예, 장아찌 괜찮죠?
네, 깻잎 장아찌 하듯이 하면 돼요.
짜치도 뭐,
예.
근데 장아찌 하는 게 조금 뻣뻣한 기가 있어요.
저는
그냥 그런 깻잎보다.
근데 그렇게 할 때는 자소 잎을 한번 쪄서 하시면 훨씬 부드럽고 맛있어요.
네, 고재구 선생님, 예.
매실청 담을 때에 거기다가 거기다가 같이
맞아.
우메보시.
뭉개서.
색깔 나왔죠?
색깔이 예쁘지? 완전 예쁨.
네, 색깔이 아주.
자, 제가 올해 이 자소엽으로 2% 이제 우리 여기 선생님, 아니,
네.
방향 홍매에다가.
네.
우리 회장님이 저한테 매실을 선물을 많이 주셨거든, 올해. 근데 그거를 이제 걸렀어요. 옥매만 걸렀어요, 옥매만.
네.
거기다가 이 자소엽 잎을 넣었거든요. 이제 빨갛게 우러나왔어요. 예, 색깔 예쁘잖아요. 예.
색깔 좋지.
근데 색깔만 하려고 그 자소 옆을 넣는 게 아니라 그 매실에다가 그거를 넣는 거는 항균 작용을 더 돕게 해주기 위해서 이제 자소엽을 넣는 거지, 자소엽을 색을 내기 위해서 넣는 건 아니고 색을 내는 건 덤이에요.
당분이에요.
예를 들어서 우메보시를 만들 때 매실을 넣고 자소엽을 넣고 소금에 절였다가 말렸다가 다시 하면 분이 생기거든요. 그럴 때 색이 예쁘게 물이 들어요. 볼구스름하게. 그럴 때 자소엽을 넣는 거는 그 색을 물들이는 것도 부수적인 일도 있지만 항균작용, 변하지 말고, 예, 잘 장아찌가 잘 되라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. 일본에서는 우메보시를 유치원 때부터 먹이잖아요. 그 바닷가에서 이제 해물을 많이 먹고 그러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거를 저는 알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위에도 좋고 뭐 그러니까.
근데 저희는 올해 이거 된 거 저기 매실하고 그 예, 차지기하고 따로 단기 다 효소 그걸 같이서 막 섞어갖고 그냥 사이사이 그냥 많이 넣었어요.
아까 매실장아찌 너무 맛있었어요. 네. 네. 그리고 골마지도 안 끼고 훨씬 좋고. 그래서 매실을 하는데 자소 잎이 없으면 깻잎을 넣으라고 그러잖아요.
예,
근데 깻잎보다 훨씬 자소가 좋아요.
맞아요. 깻잎.
그렇게.
예, 염증도 없어지면 색도 내고. 깻잎은 색이 그렇게 안 나거든요. 근데 자소엽은 색이 아주 볼구스름하게 예쁘게 나요. 그러니까 자소엽을 심어서 잎도 드시고 장아찌도 해서 드시고 씨를 받아서 자소엽만 짜지 말고 들깨하고 같이 짜시면 좋은 것 같아요. 저는 들깨하고 같이 짰어요. 기름도 많이 나오고 반찬에 유용할 때 더 고소한 맛도 나고. 예, 그렇게 하시면.
지금 월권인 거 아시죠? 제가 설명할 걸 다 설명해서. 예. 자, 어쨌든 이 자소엽 많이 활용하시기 바랍니다.
네.
예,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.
네.